원인을 찾았 c a 여러분 o r care for, c 프 r e for, c a 여러분 왜 r care for, c a 레디. for, care for, care for, care for, care for, care for, 노스 r 트 노스 r 트 노스 e 트 노스 c 트 r e for, care f 푸시. care for, care for, care for, care f 팝포션 레디, 파포션 레디, 에브리파 팝포션 레디, 파포션 레디. 레디, 프론트 멤버 파포션 레디. 여러분 프론트 멤버 파포션 레디, 워킹, 파포션 레디, 나 많이 밀렸어요. 힐업 중뒷내 힐업 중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여러분 파포션 레디, 여러분 포션 먹을 준비. 여러분, 여러분 이스트로 다 땡겨줘야 돼, 웨스트 멤버들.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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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에브리 컴백 앤 인사이드 레디. 컴백, 여러분 인사이드, 킬더탱 3, 2, 1, 킬더 탱. 아, 씨 빠져나가, 힐업 프론트라 프론트라 컴백 컴백 에브리언 컴백 있어, 에브리언 동구똑 동구 플리즈 웨이 웨이 컴백 웨이 여러분 이스펠 여기, 여기서 홀드 아까 아길라전 기억나지? 그때처럼 다시 들어갈게 우리 콜안 들어갔었는데 아직 웨이 웨이 레 얘네 밖에 좀 깊게 나오게 해줘야 돼 오버돌 캡플 웨이 웨이 레 노스 쪽으로 들어갈 준비 웨이 여러분 더 와봐 왼쪽으로 더 와봐 웨스트 포지셔닝 웨 웨이 아파야 바뀌지 말라고 컴백 컴백 바뀌지 말라고요 나있는 데까지 오라고. 웨 a i 종이 h 지 v e to go. Wait. <laughs> 말고, Wait. <laughs> 네? 아, 예. 어, 어쩔 수 없어 신경쓰 w 웨 i 웨 Wait. Wait. 요 여러분 케어풀 케어풀 웨 t 이거 i 어, 노저가 깊게 들어올 때잘 보면 돼. w 여러분 노스 i t Wait. w a 스 t 드 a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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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노 a no 하프션 앤 워킹 레디 아 그레이트 하킹 여러분 노시 히트 로 노스 시 히트 딥3 2 1 이스트 댐 이스트 댐 이스트 댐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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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지 마요 빨리지 마요 여러분 컴백 컴백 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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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거, 퓨리 밤은 아니고 칠성 그냥 인비 아니고 동거, 그냥 박는거예요 돈고 플리즈 돈고 플리즈 돈고 플리즈 돈고 플리즈 돈고 플리즈 돈고 플리즈 돈고 플리즈, 플리즈. 플리즈. 퓨칠성 네. 아니야? 아크? 그? 어? 잠깐만 얘네 가져버렸 우리 밤스 들어간거 아니지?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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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고 플리즈 우리 범위 다 죽는데? 걸어와요. 3, 2, 1. 여러분, 가드론 잠깐만, 가드론중에 얘네 인게이지박 오! 론 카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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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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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지 만더 빨리지 만더 빨리지 만더 빨리지 만더 못가요 우리 더 못가요 여기서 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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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k come b 컴 c k c 18레벨 컴 에스트 컴 에스트 a 카 k come back, come b a 컴 k 우 o m e back, come back, come back, c o 스 e back, c o m 컴 back, come back, come b a 고 k come back, come back, 에 네, 페어풀 여러분 노시트 no 예가 여러 주심 가 주심 가 주심, 주심 온다 가 빠졌다 여러분 노시트로 워킹 디펜에 대 워킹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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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왔어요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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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사이드 킬더탱 레디 인사이드 킬더탱 쓰리 아 노스 온다 노스 램 노스 램 노스 램펨 사우스 티라 비라 비 이런 린어 이런 린어 쪽펨 사우스 테스트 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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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이 들어가면 안때는 빨리 돌아 웨이트 웨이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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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로 프론트 히로 프론트 히로 프론트 히로 컴백 머리 돌린다 내려와요 컴백 컴백, 컴백 내려온다 마, 진짜 아 프론트 안 박혀줬으면 좋겠어 제발 컴서스 했던 컴서스 했던 플리즈 여기서 홀드 길게 들어갈 준비 거? 여러분 이스트로 고딩 레디 포션 있는 사람 포션 먹으면서 고딩 레디 <laughs> 여러분 파자요 <laughs> 가으로. 머리 돌렸어요 okay. 여러분 파포션 온다 여러분 이스트 워킹 저스 워킹 이스트 샤로우 쓰리 뭐? 이스트 님들 이스트 님들 이스트 님들 이스트 t 들 이스트 님들 이스트 님들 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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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한번더 컴백 계속 이런식으로 우리 터트릴 때 까지 볼 거야 우리 푸쉬 안할 거예요 절대 뒷설이 우리가 적어도 푸쉬 못해요 w 이 뒷라인까지 파고들 준비해 페이크 여러분 페이크 페이크 여러분 여기서 위아래로 퍼져봐 이스트 깊게 들어갈 정도 오글 썼다 네 w 이 i 여러분 컴백 컴백 프론트 바히지 마요 프론트가 많이 앞에서 박뀌줄 만큼 우리가 못 들어가는 거야. 거기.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스텝업 레디. 여러분, 이스트로 스텝업. DPS가 많이 웃겠어요. 여러분, 노스 이스트 워킹. 여러분, 거기 그 한번 노스 이스트 다 같이 3 2 1 노스 이스 노스 이스 노스 이스 여러분, 디펜던트 패널티. 디 디펜던디, 스프레드 디펜던디, 디펜던디, 디펜던디. 여러분, 디펜던트 이스트 워킹을 한번 한번 바고 빠질 거야, 다시. 우리 너무 깊어서. 여러분, 컴스 여러분, 디펜디, 펜 바뀐다, 바뀐다. 여러분 이스트 초크 레디. 노스이트로노스이트 워킹. 여러분, 노스이트 초크. 쓰리 다 같이 3 h o k e r t 스 r e e s e c o n d 노스이템노스 t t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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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나이스. 여러분, 웨이 컴백 컴백. 더 가지마요. 더 가지마요. 더 빨리지마요. 얘는인 o r 있어요 웨이 아 이거 f 이크야나 r 이크였어 웨이 나얘네 a r d mile. f 다 r w a r d mile. f 워킹. w a r 워킹. 워킹. e Forward mile. f o 리 w a r 투 t h o o u e South s t a m South s t 사 a m South s 레디 a m South s t a m South s t a m South Stream, South Stream, South Stream, South Stream, s o u 스 h Stream, 스 o u t h s 스 r e a m South Stream, South Stream, s o 여러분 컴 n d e n t o 레디, m o 디 e d e p 스 n 우스 n t a s s o 이크였다 u t 디펜 s 디 원모 디펜 u 디 to pop 어 p pop up, pop up. I t h u r to p i k i n g to dependent, you're going to d i t i t 선배도 s 어 a 퍼스트 트 웨이, 여러분, 사우스로 깊게 한번 들어갈 준비 c 네 m p b e l l to watch 사우스 o 사우스 o 사우스 o 사우스 e e t 스 o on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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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컴 사우스 풀 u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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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컴 사우스 풀스프레드 어어어 어어, 여러분 디 t 네 i n why d o 이거 와일드 혼자라서 워킹, 우리가 받아야돼 워킹, 워킹 워킹 여러분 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여러분 노스웨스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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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o Swesto, you're on Do 스 w e s t o w 노스 k 어, 노스 g 노스 l 노스 n 노스 a l k i n g take a fake. Wait, you're on Doce, touch t h 어 머리돌렸어 조심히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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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어, 퍼스트 우리 힐업부터 해야돼 씨발 이거 만화도 없어 힐러 좆됐다 조심해요 여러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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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론트 케어 볼, 프론트 케어 프론트 케어 나 있는데 박을거 같아 씨발 나 클뚝이야 괜찮아 나 클뚝이야 여러분 왜안막았다 아, 좆됐다 여러분 왜잇 여러분 노스웨스트로 나 컴백해봐 우리 카이팅하자 리그 올때까지 이거 할만하대 리그에 웨잇 홈우시스트 여러분 디펜드에 데니 웨스트 레디 여러분 디펜드 웨스트 레디 여기 초크 통과 통할 때 우리 그냥 뒤에나 한번 터틀을 준비하자. 여러분 시스트 워킹. 라비 쪽으로. 여러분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여러분 웨스트 고디. 아, 그래서. 포! 와, 웨스트 투더스트 데몬 존나만 다시발 터졌다. 와. 여러분 스프레드. 상개하자, 이거. 안 되겠다. 나나나나나. 나나. 한 명이라도 살게 g 지 g 지쳐 봐. 아, 친다. 어, 어, 친다. GG. GG. GG요. GG. 어. 아, 인원태가 좀 많아가지고.